안녕하세요, 쓰담이 분들, 담비입니다. 오늘은 담비의 애장품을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쓰담이 분들이 신발 문의를 엄청 많이 해주셨어요. 저번 주는 사실 저의 액세서리 편을 했다면 오늘부터 이제 쭉 보여드릴 거는 이제 좀 신발 쪽으로 한번 이렇게 쫙 소개를 해드릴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편은 아무래도 제가 요즘에 골프를 워낙 많이 치러 다니는데 그때 골프화 뭐 신으시냐고 이렇게 엄청 문의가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편은 골프화 편입니다. 좀 이게 요즘에 좀 많이 신고 좀 애정하는 그냥 골프화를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한번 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게 사실 이제 뭐 좀 오래된 순으로 좀 해볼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골프를 맨 처음 시작했을 때 신었던 신발, 자, 나이키 조던입니다. 근데 이거는 골프화가 아니에요. 그냥 일반 신발인데, 일상생활에서 신는 신발인데 이거를 너무 신고 싶었어요. 그래서 스파크를 박았습니다. 일일이 하나하나. <laughs> 남편이 이거를 하나하나 다 박아줬는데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너무너무 힘들고요. 저희 오빠가 그러는데 이거 손 나가는 줄 알았대. 이거 지탱 부위를 다 이거를 하나씩 박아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좀 오래 걸렸고 되게 힘겹게 한 기억이 있어서 첫 라운딩 나갈 때 이 신발을 신고 싶어서 이제 오빠가 이렇게 하나씩 해줬고요. 이거에다가 그때 제가 말본편 한번 했잖아요. 그때 옷에 mix and match한 신발이 이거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지 입을 때 좀 많이 신는 신발이긴 한데 점프수트 컨셉으로 입었을 때 정말 저는 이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게 레드가 들어있고 워낙 이렇게 조던이 이쁘잖아요. 근데 당연히 치마에도 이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점프수트 입을 때 이 신발을 꼭 착용을 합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점프수트 입은 게 되게 문의가 많았었는데 그거에 또 이 신발을 믹스 매치를 해봤거든요. 근데 뭐 반응이 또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첫 번째로 신었던 골프화입니다. 처음에는 나이키에 되게 꽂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나이키. 이거는 나이키가 골프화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laughs> 색깔별로 샀습니다. 뭐 지금은 남색 하나만 준비했는데 뭐 오렌지색, 뭐 레드색, 그래서 한 네다섯 개 정도 구입을 했던 것 같고요. 사실 이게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발목이 없기 때문에 좀 가볍고, 그리고 이제 골프화로 나온 거기 때문에 되게 편안하게 아무데나 신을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치마에 많이 입고요. 좀 이렇게 클래식 치마보다는 이렇게 스포티하게 좀 입을 때 이 나이키 신발을 주로 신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뭘로 갔냐? 세 번째는 아, 저도 클래식 신발은 하나 있어야 된다 해서 제가 람다라는 브랜드인데, 람다 브랜드에서 이게 생각보다 수제화여서 엄청 비싸게 샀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격은 다 기억이 안 나서 다 이제 옆에다가 가격을 한번 쭉 이제 써볼게요. 근데 이거를 샀던 기억이 있는데 생각보다 수제화라서 그런지 엄청 발을 많이 잡아주고요. 되게 구두라서 되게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많이 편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콜라보로 넘어갑니다. 요즘에 말본과 뉴발란스 콜라보가 엄청 많습니다. 이게 품절이 돼가지고 잘 사지도 못하고요. 이게 사려고 해도 가격이 워낙 올라가지고 비싼 가격으로는 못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나오자마자 기다렸다가 해외에 직구했고요. 그래서 이거는 개인적으로 뉴발란스 신발 자체가 워낙 편하기 때문에 이것도 착용감이 좀 가볍고 좀 편안하게 신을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양말의 색깔을 좀 잘 초이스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꼭 이런 신발, 색감 있는 신발을 신을 때 꼭 흰색 양말만 신는다는 좀 그런 거는 좀 별로 안 좋아해서 개인적으로 좀 색깔 있는 양말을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이제 양말과 mix and match를 하는 편인데 엄청 편하네요. 여기도 이렇게 다 스파크가 달려 있고요. 두 개를 구입했습니다. 제가 이 신발 문의 진짜 많았어요. 이겁니다. 이거 약간 등산화 같잖아요. 근데 이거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디다스 골프에서 나온 거거든요. 사실 아디다스 골프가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디다스 골프에서도 이런 디자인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디다스 골프화에 꽂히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게 진짜 어마무시하게 편합니다. 이게 자유자재로 이게 쿠션감이 워낙 있어가지고 잡아주기도 하면서 이게 색감이 있어서 무채색으로 입었을 때 신발로도 좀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가 있고요. 바지에 좀 많이 신는 편이긴 한데 여름에 엄청 많이 신었던 기억이, 이번 여름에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애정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디다스 골프화로 제가 넘어갔어요. 급격하게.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산 게 뭐냐, 약간 클래식한데 활동적이야. 지금 신은 람다처럼 완전 클래식하지는 않은데요. 좀 섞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 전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너무 이뻐서 와, 이건 진짜 편안하겠다 해서 이것도 많이 신었었는데 근데 엄청 편안하고 엄청, 그리고 약간 색감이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디자인 진짜 잘 맞는다 해서 완전 요즘에 꽂혀있는, 요즘에 엄청 많이 신어요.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라운딩 할 때 신었던 운동화입니다. 말본이고요. 얼마 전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운동화로 신고 싶으면 좀 이렇게 그냥 깨끗하게 신어도 되고요. 이게 사실 귀엽잖아요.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좀 클래식한 느낌도 줄 수 있고, 이것도 문의 많았어요. 그리고 이게 품절일 거예요 아마. 근데 워낙 뭐 말본이야. <laughs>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고 워낙 이쁘고 좀 이게 포인트 줄 수 있는 운동화이기 때문에 쓰담이 분들 다들 이렇게 SS 댓글에 이 운동화 어디 거냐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아, 여러분 그냥 이거 터치하면 제가 그 브랜드 <laughs> 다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놨는데 그것 좀 한번 눌러봐 주세요. 거기 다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말본도 올려놨는데 이것도 그래도 많이 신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너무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사실 겨울에 사실 골프를 치기가 좀 힘들잖아요. 특히 한겨울에는 전 죽어도 못 칩니다. 근데 람다에서 제가 이 신은 거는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근데 람다에서 제가 이거를 구매한 거를 아시고, 저희가 이게 작년에 받은 거거든요, 제가. 근데 이걸로 선물을 주셨어요, 저한테. 요번에 이제 람다에서 이제 부츠로도 이제 골프화가 나온다, 겨울에도 이제 치시는 분들을 위해. 그래서 제가 되게 너무 이쁘네, 너무 감사합니다 했는데, 이제 제가 겨울에 골프를 못 쳐가지고 이거를 신을 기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이렇게 부츠로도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신어볼게요. 엄청 편하네요, 진짜로. 그래서 제가 좀 그래도 11월 달까지는 제가 라운딩이 있는데 이거를 신고 한번 쳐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아직 한 번도 안 신은 거여가지고, 그 람다가 수제화로 워낙 유명한 제품이고 워낙 편안하기 때문에 부츠로 나왔는데 좀 편안할까? 아직 쳐보지는 않았지만 이거 신고 그냥 신었을 때는 그냥 일반 이런 골프화랑 비슷하고, 워낙 람다의 이제 특징적인 이게 약간 편안함과 약간 쿠션감 이런 게 워낙 좋기 때문에 골프화도 부츠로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좀 되게 특이했고 너무 좋았던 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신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빠르게 빠르게 워낙 많으니까 그냥 특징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자, 8개를 그래도 작년 여름부터 지금까지 그래도 제일 많이 신었던 신발들 위주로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봤어요. 사실 골프화도 어떻게 보면 또 패션이기 때문에 신발에 따라 또 이렇게 느낌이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옷도 중요하지만 신발도 많이 중요하다 해서 이제 8가지 저의 신발을 한번 공개해봤습니다.
여러분, 골프 칠 날이 이제 11월밖에 없어요. 뭐 12월에도 나가시는 분들이 있지만 추워서 못 칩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11월 한 중순까지 딱 이게 잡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 쓰담이 분들이 이제 골프 치시는 분들 11월까지 화이팅 하시고 마무리 잘 하시고, 제가 뭐 저번 주에는 뭐 액세서리 편, 이번에는 이제 골프화인데 소개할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냥 기본적인 운동화도 있고 구두도 있고, 겨울이니까 예를 들어 저는 이제 스포룩북을 하니까 이제 겨울 되면 여러분들 또 스키 아니겠습니까? 스키복도 있고, 아니면 이제 겨울이니까 애정하는 코트편도 있을 거고, 이런 애정템들은 이제 꾸준히 할 생각이니까 쓰담이 분들 많이 들어와서 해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재미있는 소재로 쓰담이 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쓰담이 분들 오늘도 즐거웠어요. 안녕.